아유, 예뻐. 뒤집기 해봐. 방금 했잖아. 다시 해봐. 방금 전에 한 거 해봐. 어떻게 한 거야? 혼자 어떻게 뒤집기 한 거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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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? 지금 뒤집을 기분 아니야? 뒤집기도 할 기분 아니야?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다비 그거 먹고 있어? 그거 먹는 게 아니고 돌리고 노는 건데. 응? 앞으로 왔어. 뒤로만 갈 줄 알다가 갑자기 앞으로 왔어? 앞으로 다시 와봐. 앞으로 또 와봐. 이거 잡으러 한번 앞으로 와봐. 힘들어. 응, 아직 힘들어.
코 보여. 어우, 싫어.
싫어, 싫어. 조심해, 조심.
빼는 거 너무 힘들어. 한 번 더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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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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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. 못해, 못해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아, 근데 좀 너무 빼고 싶어.
그건 나중에 깨우지 마, 깨우지 마, 깨우지 마.
표정.
왜 이렇게 얼굴이 또 빨개졌어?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코 빼는 걸로 나중에 빼야겠어.
못해, 못해, 못해.
지금 못해. 안 돼, 안 돼. 깬다, 깬다. 아, 미안, 미안. 아이고, 미안, 미안. 아이고, 그래, 그래, 그래. 자, 다비 코를 봅시다. 어, 어 싫어. 벌써 눈치챘어.
어, 벌써 예감, 예감.
아, 서러워. 다비 서러워요.
자.
짠! 여기 텍사스 로드하우스. 김연아. 김연아의 텍사스 로드하우스.
시간 되면 춤도 춰주는데.
맞아. 인테리어도 예쁘다.
이거 이 소스가 맛있는데.
빵 맛있겠다. 맞아, 이 소스가 맛있어. 이게 무슨 소스지?
계피향이 나, 일단.
음. 다비 예쁜 모자 쓰고 왔지. 엄마 아빠 밥 먹는 거 좀만 기다려줘.
주문 먹은 거지.
뭘 주문했는지. 이게 바로 칠리컵. 칠리컵 너무 맛있어서 우리는 두 개를 해서 각자 먹자.
이거 빵 칠리컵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.
맞아.
이거 찍어, 잔뜩 찍어서.
<laughs> 샐러드.
개인적으로
어! 힘주는 거 보니 응가하는 거 아니야?
안아달라는 거 아니야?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이탈리안 샐러드에. 아, 이탈리안 샐러드래. 이탈리안 소스.
응.
비비큐 치킨.
리바이 스테이크.
리바이 스테이크.
너무 맛있겠다.
<laughs> 다비 잘 놀고 있지? 조금만 기다려줘. 어이, 잘 기다려.
잘 놀고 있대.
잘 놀고 있어? 울어서 아빠 품으로 왔어.
다비 서 있어.
이제 엄마 아빠 거의 다 먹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. 잘 기다려주네. 아유, 예뻐.
네.
응.
다비 머리띠 샀어요. 졸려서 짜증나.
<laughs> 다비 머리띠 너무 귀엽다.
아, 졸려, 졸려.
<laughs> 졸려.
이거
<laughs> 도리도리를 백 번을 하네.
어, 싫어. 어, 싫어. 재우고 있어. 잠들었어. 조금 흔드니까 바로 잠든 거 봐. 유모차에서 좀 이렇게 자지. 유모차에서 안 자더니.
그러게, 엄마 아빠 쇼핑할 땐 안 자고 찡찡거리고. 어, 많이 컸어. 다리 길어진 거 봐. 롱다리 됐어. 아유, 이뻐라. 아유, 이뻐라. 세상에. 어? 눈 떴어. 졸려?
봐봐.
자.
건들지 말래.
표정 너무 귀여워.
자는데 건들지 마. 조금만 해야지. 손 쫙 펴고 있어. 선, 선. <laughs> 웃어봐. 안 웃어.
자는데 귀찮게 하지 마.
잘 자는데. 응? 냠? <laughs> 냠? 너무 귀엽잖아, 근데. 냠냠냠.
자기 내비둬.
손? <laughs> 아니, 손을 주라니까. 손, 망고 손? 손? <laughs> 안 됐어.
어쩜 저렇게 잘 웃을까, 우리 애기는. 맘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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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마 먹자, 맘마. 맘마, 맘마, 맘마 먹자. 아이, 맘마 먹어야지. 다비, 맘마 먹어야지.
분태기라 안 먹는다고 아주 그냥.
다비야, 맘마. 아이,
에이, 싫어.
맘마,
또 장난감 흔들어줘야 되나?
맘마, 맘마.
<laughs> 엄청 안 먹네. 우, 또 먹는다.
아이, 다비야, 맘마. 맘마 먹자, 맘마. 사십밖에 안 먹었는데요?
이백사십 탔는데?
어.
분태기라 이렇게 너무 안 먹어요. 튤립, 튤립.
다비 최애 가져올게. 맘마 먹고 자야 되는데 왜 이렇게 신이 났어? 어, 맘마는 먹지도 않고.
책을 아빠가 머리 위에서 보여줄게요. 이렇게. 꽉꽉꽉꽉꽉. 무슨 소리일까, 나비? 어, 그래, 오리, 오리, 그래. 알았어, 안 물어볼게. 대답하느라 먹다 마는구나? 우후.
어, 그럼 한번 할까?
트름 한번 할까? 네. 멍멍야옹 효과가 좋네.
멍멍이하고 제일 좋아해.
멍멍야옹 효과가 너무 좋아요. 한참 잠도 엄청 안 잤는데.
잠도 한 시에 깨고 두 시에 깨고 네 시에 깨고 일곱 시에 깨고 이랬잖아.
그니까.
엄마 아빠 잠 한숨도 못 잤어. <laughs>
망고 오빠한테 얘기하는 거야? 그냥 더 먹여볼까?
그러자.
다비 다 먹는지 망고 오빠가 지켜보고 있어요.
어, 다, 거의 다 먹었다. 거의 다 먹었다. 거의 다 먹었어. 한 몇 모금만 더 먹자. 한두 모금만 더 먹어. 다 먹었어?
다 먹었어, 됐어. 다 먹었어.
아, 다 먹었다.
에, 그럼 됐어. 에이, 잘 먹었다. 그래도
웬일이야, 이렇게 잘 먹어?
그러니까 맨, 맨날 저거 반밖에 안 먹었는데.
왜 이렇게 잘 먹었어, 오늘?
음, 그래도 오늘 잘 먹었네.
이상하네.
이제 좀 분태, 분태기가 끝날라 그러나?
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예쁜이 잘 자. 사랑해.
인사해줘.
아, 예쁜이. 아, 예쁜이 잘 자. 잘 자, 사랑해.
다비 소화 좀만 하고 자자요.
아, 엄마한테 사랑한다 해줬어.
응, 다비 자야 되는데 왜 신났어? 음, 잠이 안 와. 일어나서 할까? 음. 귀엽고 아름다운 나비의 나라, 아빠 손으로 두드리면 무엇을 할까? 잠이 들어라 쿨쿨. 아, 노래 아니야? 알았어, 알았어. 음, 그래, 그래, 그래.